어릴 때 이러한 예쁜 자세를 많이 하게 되면 손목의 두 개의 뼈의 길이가 다르게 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더군다나 최근에는 컴퓨터, 핸드폰, 거의 모든 손이 이렇게 돌려서 우리가 손을 이렇게 돌려서 작업을 많이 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이 뼈가 틀어지게 됩니다. 우리가 이렇게 틀어지게 되면서 손목의 뼈들의 방향이 달라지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손목의 불안정성이 생기게 되는데 저희가 메가커피랑 한번 같이 조사를 해봤습니다. 우와, 구십삼 퍼센트, 거의 구십 퍼센트가 넘게 손목이 아팠고요. 팔십구 퍼센트, 약 구십 퍼센트에서 손목 불안정성이 있었습니다. 즉 현대인들은 대부분 다 손목에 불안정성이 있다는 겁니다. 자, 손목에 나사가 풀리는 거죠. 손목에 나사가 풀리면 비정상적인 힘들이 아래 위로 왔다 갔다 하게 됩니다. 비정상적인 힘들이 왔다 갔다 함으로써 손에 손저림이 오게 되고 손가락에 관절염이 오게 되고 손목 통증이 오게 되고 엘보가 더 쉽게 오게 되고 어깨에 충돌 증후군이 더 쉽게 발생하게 됩니다. 세탁기에 나사가 풀려서 우당탕탕 드럼이 흔들리게 되면 첫 번째 해야 될 일은 드럼을 고치는 게 아니고 나사부터 쪼아야 됩니다. 여자분들의 구십 퍼센트 이상은 손목이 약합니다. 이때 모든 치료에 앞서서 손목을 강하고 안전하게 잡아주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손목을 보강할 때는 정형외과 전문의가 개발한 세계 유일의 피가 통하는 손목 팔꿈치 보호대 피코밴드가 세계 최고입니다.